야, 손이, 손을 왜, 왜 이렇게 털어? 어? 바보야? 어? 그냥, 그냥 쭉쭉 뻗어, 쭉쭉 이렇게 뻗어. 이거 왜, 왜 손을 털어? 왜 손을 털어? 어? 뭐, 마이클 잭슨 환생했어? 어? 흉내 내려고 그러지 마라. 어? 너만의 것을 찾아야지. 어? 에, 음악 다시 줘봐. 어? 춤추는 바보처럼 춤춰. 야, 우냐? 울어? 맘 놓고 울어, 그러면은. 어? 나 나쁜 사람이면 만들어, 그러면. 너 여기서 울면 내가 나쁜 사람 되는 거 아니야? 어? 파이팅 하면 박수 한번 쳐주세요. 자, 음악 주세요.
유브이의 혹독한 연습생 과정을 거친 제이와이피는 후에 거대 기획사를